이거 언제 다 편집하지? 네, 겁나 피곤하네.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저 집에서 혼자 있을 때 커피 내려 먹는 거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. 한번 신나게 가볼까요? 신날지 모르겠지만. 근데 이거 왜 비닐봉투에 자꾸 오는 거야? 이거 원두거든요, 원두. 근데 포장 상태가 마음에 안 드네. 네, 안에 unpacking을 해봤는데 뭐 되게 많아요. 일단은 제가 이번에 내려 마실 원두는 페루 원두고, 그 옆에 보면은 COA에서 8위 한 누에보 프로그레소 게이샤 커피입니다. 그 다음에 아마 제가 알기로는 얘도 약중배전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노트들이 보면은 자스민, 뭐 로즈마리, peach, green grape, tangerine, honey. 근데 이게 좀 웃긴 게 제가 요 페루 커피를 마시기 전에 바로 마셨던 게 파나마였거든요. 똑같이 게이샤 커피인데 게이샤 특징이 원래 그래서 이렇게 노트들을 적어놓은 건지 자스민부터 green grape까지가 다 똑같아요. 뭐 그 제가 전에 먹었던 게이샤에도 그 자스민, 로즈마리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green grape까지가 나왔었는데 노트가 똑같고, 지금 tangerine, 뭐 tangerine이 약간 귤 같은 거죠. 그리고 honey, 달달하다, 뭐 그 정도. 뭐 나머지는 사실 다 필요가 없습니다. 이 스티커 같은 거 전 모으는 취미 없고요. 그리고 요건 뭐냐, 무료 음료 쿠폰, 성내점 갈 일이 있을까요? 저 대신 사용하실 분? 그리고 요거는 7월 월pick 커피 몽타주 브랜드 소개 카드, 미디움 추출 가이드. 근데 오늘은 커피를 추출하기 전에 cupping이라는 과정을 일단 거쳐요. Cupping이라고 해서 그 원두나 아니면 생두 상태의 커피를 가늘게 분쇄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물을, 뜨거운 물을, 엄청 뜨거운 물을 부어서 생두의 고유에 갖고 있는 향미를 한번 사전 체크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사전 체크를 통해서 이 커피가 갖고 있는 향미들을, 노트들을 쭉 다 분석을 해요, 한번. 그래서 이후에 추출을 하게 될 때 어떤 향미를 살리고 어떤 캐릭터를 조금 죽여야겠다, 아니면 뭐 어떤 컵이 될 수 있게끔 좀 이렇게 디자인을 하는 과정인 거죠. 네, 추출 station으로 왔어요. 내려볼게요. 이거 핸드폰에다 고정해야겠네. 코만단테 그라인더거든요. 코만단테는 저 같은 경우에는 분쇄도 24클릭으로 해가지고 cupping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여기 볼에 제가 저번에 측정했을 때 한 220ml였나? 그 정도 들어갔던 것 같은데 그냥 편의상 원두 10g에서 11g 사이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한 10g, 아니 12g 분쇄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1g은 더 추가할게요. 이런 걸로 따지지 마세요. 짜증나니까. 이게 몽타주가 진짜 다 좋은데 이게 좀 짜증나. 이게 보면은 이 밸브 있죠, 이 밸브. 이 밸브 위치가 여기에요, 여기. 이 닫히는 지퍼 있는데 이 정가운데. 그래가지고 얘가 지퍼를 닫을 때 일자로 안 닫혀요. 여기는 일자인데 양쪽 옆은 일자인데 여기 가운데 밸브 때문에 튀어나와가지고 이게 안 닫혀. 닫히는지 모르겠어. 저 한번 낚였거든요. 이거 닫힌 줄 알고 이대로 보관했다가 다음에 보니까 봐봐, 이게 닫혔잖아. 이제 닫혔잖아. 이거 주의해야 됩니다, 여러분. 어차피 제가 이거 유튜브 영상 올릴지 모르겠는데 이 가운데 밸브가 함정이야. 이 잘 확인하고 닫아줘야 돼요. 이게 저 이것 때문에 한번 제대로 안 닫힌 상태에서 7일 동안인가 보관해가지고 향미 다 날려 먹었어. 일단은 24g 분쇄했고요. 얘 물 다 끓었거든요. 빨리 갈아가지고 여기다가 dosing 해놓고 한번 cupping을 진행해 보겠습니다. 코만단테 다 좋은데 이게 힘들어. 자, 둘 다 분쇄해줬고 이제 향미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맞는데 분쇄한 지 15분 정도가 경과되면은 향미 꽤나 많은 부분이 손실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빨리 좀 향미를 맡아주고 그 다음에 물을 부어주도록 할게요. 자, 물을 붓도록 하겠습니다. 물은 그냥 부어요. 돌려. 골고루 적셔질 수 있도록 돌려주고 그 다음에 쭉 가운데 pouring 거의 다 찰 때까지 쭉 이 정도에서 끊어줄게요. 얘도 마찬가지. 최대한 동일한 작업으로 수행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. 물 높이도 최대한 동일하게 해줍니다. 지금 요 테두리까지, 얘도 요 테두리까지 부어줬습니다. 그리고 저는 요 타이머로 해요. 잠깐만요. 네, 요걸로 시간 가는 거 확인할게요. 한 14분 정도 되면은 이 브레이킹이라고 해서 요 스푼으로 한번 이렇게 표면의 층을 걷어줄 때 향미를 한번 맡게 되거든요. 위에 얘네들 커피 뜬 거잖아요. 근데 이 상태에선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먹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위에 한번 겉 표면층을 걷어주고 그 다음에 한번 이렇게 떠가지고 걸러주게 됩니다. 여기다가 요 작업을 14분에 할게요.
시간 너무 안 가. 뭐하지? 14분, 아직 3분 지났어. 언제 편집해? 나 유튜브 첫 영상 올렸을 때도 편집하는데 거의 한 2, 3일 잡았단 말이에요. 근데 지금 어떻게 해? 강의를? 에? 강의를 80%까지 듣는 걸 초반에 너무 짤짤이로 듣다가 보니까 20%도 못 들은 거야. 이제 마지막 주인데. 그래서 급하게 듣는다고 저 쉬는 날 완전히 다 할애해서 이번 주 월요일, 오늘 화요일인데 이번 주 월요일이랑 오늘이랑 완전히 그거에 빠져가지고 강의만 계속 듣다가 이제 겨우 80% 채웠습니다. 더럽게 느려요. 못 참겠어. 자, 뜨고 표면에다 대고 3번, 둘, 셋. 자, 저어줍니다. 깼죠 지금? 그리고 다시, 그리고 하나, 둘, 셋. 자, 다 걷어냈습니다. 보면은 표면에 꽤 깔끔하게 좀 걷어냈죠? 지금 시간은 8분 지나고 있고요. 제가 잘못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온도가 한 14분대 정도 됐을 때 온도가 음용할 수 있는 온도가 된다고 했던 것 같아요. 저는 세세한 거 안 따집니다, 여러분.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맛을 보는 게 중요한 거지. 이제 스푼 하나로 커핑을 진행을 할 겁니다. 한번 식었는지 체크를 하고 커피를 한번 음용을 해볼게요. 이거 언제 다 편집하지? 아마 편집 영상으로 가면은 한 5분 내지 10분 요 사이일 것 같은데 제출하려면 또 해야 되는데 쉽지 않아요. 인생은 쉽지 않아. 일단은 영상을 보시고 채점을 해주시는 관계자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조잡한 영상입니다. 별 볼 일 없지만 어쨌든 잘 부탁드리고 저는 다시 이제 영상 편집하러 가보도록 하죠. 이 친구와 함께 먼지 닦아줘야겠네. 자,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